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원과 접선과의 관계를 좀 볼 건데, 자, 지난 시간에 원하고 직선하고의 위치 관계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판별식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해서 뭐가 더 긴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원과 직선이 교점이 몇 개며 또 몇 개의 교점에서 만나는가에 대해서 판단하는 방법을 좀 배웠을 거야. 자, 근데 이번 파트는 뭐냐면요, 이제 요런 얘기예요. 자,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있고 직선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건데, 저번 시간에 설명을 했지만요. 자, 직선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지금 만나지 않아요. 그치? 만나지 않는데 직선이 쭉 내려가서 자, 이렇게 접할 때부터 만나기 시작하겠지. 그치? 그리고 더 밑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한단 말이야. 자, 그랬을 때 내가 이 만나지 않는다와 만난다를 이어주는 요 매개체, 자, 얘를 우리가 수학에서 경계라고 부른다고 했죠. 당연히 쉬운 문제는 특수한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상태 중에서 이 가장 특수한 이 경계라는 접할 때의 상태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번 탐구해보자. 이게 이번 파트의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단원의 이름은 원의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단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단은 주어지는 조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크게 나누면 두 가지라고 먼저 볼 수는 있어. 자, 일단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눌 건데, 자, 어쨌든 얘들아, 원의 접선이라는 것은 원에 접하는 이런 직선을 얘기하는 거야. 맞지? 그럼 너희가 직선의 방정식 파트는 수학 삼에서 다 배웠기 때문에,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와 뭐가 있어야 돼? 자, 기울기하고 그 다음에 한 점이 있어야 된다. 맞죠? 요 두 가지가 준비물이잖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쵸? 자, 근데 당연히 일 번하고 이 번은 그럼 뭘 줄까요? 두 개를 다 주는 일은 없겠지, 수학 문제에서. 둘 다 구해야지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 자, 근데 둘 중에 하나씩만 준단 말이야. 자, 일 번은 뭘 주냐면요, 기울기를 그냥 줘요. 기울기를 주고 특정한 기울기를 갖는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자. 이런 파트고요. 자, 이 번은 한 점을 줘. 한 점. 직선의 준비물이 기울기와 점인데 기울기 말고 점을 준단 말이야, 이 번은. 근데 이 점의 특징이 뭐냐에 따라서 또 두 가지로 나눠져요. 자, 이 점은 한 점이라고 나왔을 때, 자, 얘가 두 가지로 분리할 수 있는데 이 한 점이 원 위의 점일 수도 있고요. 원 위의 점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원 밖의 점일 수도 있어. 원 밖의 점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적으로 크게 본다면 두 가지지만 좀 세분화, 세분화시켜서 본다면 세 가지로 볼 수 있다는 얘기지. 기울기를 알려줄 때, 그 다음에 한 점 중에 원 위의 점을 알려줄 수도 있고 원 밖의 점을 알려줄 수도 있다. 요런 얘기가 되는데, 자, 일단은 우리 요렇게 세 가지 중에서 먼저 일 번 파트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갈 테니까 요거 한번 봅시다. 자, 기울기를 알려줄 때 원의 접선을 어떻게 구하느냐에 대한 얘기인데, 자, 일단 볼게요. 자, 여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원의 방정식이 있다고 해볼게. 자, 근데 기울기가 뭔지 모르지만 문제에서 이 원에 접하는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m이라고 돼 있는 기울기 m짜리인 접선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요런 말이 나왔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 원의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기울기가 m인 게 몇 개인지를 일단 한번 알아봐야 될 건데, 자, 봅시다. 원이 너희가 그리면, 자, 저 정도 원 그릴 수 있죠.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다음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이란 얘기야. 그쵸? 여기 반지름이 r이야. 자, 그 다음에 x축, y축 다 써야죠. 이런 식으로. 자, 기울기가 m이라는 것은 기울기가 고정됐다라는 얘기는 직선이 어느 정도 누워있느냐, 요걸 우리 쉽게 얘기해서 기울기라고 말하잖아요. 물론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정의가 되긴 하지만 일단 기울기의 느낌은 어느 정도 구부러져 있습니까? 요 정도의 느낌이겠지. 자, 그럼 기울기가 고정됐다는 얘기는 다 얘들아? 요런 경사도를 갖는 직선이 여기 접할 수 있는 게 몇 개 있느냐, 일단 이 얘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게. 요거와 똑같은 기울기를 가지면서 이 원에 접하시려면, 자, 그림상으로 보시면 요런 거 하나 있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요렇게 하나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기울기가 고정된 상태에서는 원의 접선의 방정식이 항상 몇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가 나와서 결국은 두 개가 나온다, 이 얘기고요. 항상 기울기가 나왔을 때는 접선을 구하라고 하면 몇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어, 오케이, 알겠어. 자, 그럼 기울기가 m인 이제 직선을 구할 건데 그 직선의 특징은 이 원에 접해야 된다는 얘기야. 맞죠? 자, 그럼 한번 구해보자. 우리 기울기가 m인 직선은 뭐라고 만들면 될까요? 자, y는 그냥 엠엑스 써, 이렇게. 그 다음 뒤에 y절편은 모르죠? 그럼 그냥 모르니까 n이라고 놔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보세요. 이제 이 직선은 뭐야? 기울기가 m이고 그냥 y절편이 n인 직선이야. 얘는 아무 특징이 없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런 직선 중에서 뭘 구하고 싶은 거야?
원에 접하는 거 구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이 직선이 원과 접한다는 우리 전 시간에 바로 배웠던 거지. 원하고 직선이 접한다가 나오면 뭐를 쓰셔야 돼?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이 영이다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이다를 써도 되겠죠. 둘 다 쓰셔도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오지만 일단 나는 이걸로 한번 해볼게. 자, 그럼 D를 구할게요. 여기서 D는 원의 중심이 뭐야 지금? 영 콤마 영이지? 자, 얘하고 그 다음에 직선 이거 나왔네. 직선 이거를 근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실 때는 좀 이쪽으로 몰아야 편하다 그랬죠? 자, 그러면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n은 영이라는 직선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럼 d 한번 구해볼까? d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루트 그대로 계산하면 되지 이거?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절대값하고 요거 대입해라 이거 아니야. 그지? 그럼 대입을 하세요. 대입하면 뭐 나와 이거? 영, 영 딱딱 넣으면 영, 영 되고 여기 n 나오네. 이렇게. 맞지? 자, 근데 얘가 지금 뭐랑 같다는 얘기예요? 문제에서 원하는 반지름과 같다는 얘기지. 접하기 때문에 D는 R을 우리가 쓰는 거니까요. 맞지? 그럼 D는 R 썼어. 자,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알아보고 싶었던 거는 원래 n이 뭐였는지를 알아보고 싶었던 거였어. 자, 그럼 여기서 n 한번 구해보자고. 그럼 n은 절대값 n은 이렇게 나오죠? 자, 얘 넘기면 어떻게 돼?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이 얘기야. 그치? 그럼 절대값 풀 때 얘들아 너희 어떻게 풀어요? 절대값 풀면 n은 그냥 플러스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 얘기지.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알 수 있느냐? 이거야. 잘 보세요. 기울기가 m으로 설정했을 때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이 y절편의 값은 항상 뭐가 된다는 얘기야? 풀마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여기서 공식을 이제 유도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지. 자, 원의 방정식이 나왔을 때 기울기가 m인 접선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쓸 수 있다? Y는 기울기 m이니까 엠엑스 일단 쓰시고 뒤에가 원래 n 자리잖아. 근데 n 구해보니까 이렇게 나왔다 이거야. 계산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고. 자, 그럼 보세요. 이제 이거 왜 했을 것 같아? 공식은 왜 나올까요? 다 외워서 빨리 쓰라고 나오는 거지. 아, 이해하면 물론 좋지만 외우셔야 돼. 수학에서도 암기는 필요하다고 계속 강조했죠? 그치? 이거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이, 오케이? 이해 되겠지? 자, 기울기가 n인 접선을 구하세요. Y는 엠엑스 풀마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것은 기본으로 암기는 들어가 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다시 이거 뭐 구한 거야? 원의 방정식 나왔을 때 기울기를 딱 줬어. 기울기가 n인 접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봐라 하면 y는 엠엑스 풀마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요런 얘기였고요. 자, 원리는 지금 다 설명을 했죠. 그냥 뒤에 나와 있는 y절편을 n이라는 변수로 두고 d는 r을 써서 구했더니 n이 이렇게 나왔다 이거야. 그래서 이 공식이 유도됐다 이거고요. 우리가 외워야 될 거는 이거인 거지.
알겠지? 얘는 무조건 외운 다음에 이 번을 들어가시는 걸로 할게요. 일단 일 번은 여기서 끊고 이 번 강의는 다음 강의 할 테니까 일단 얘부터 무조건 좀 확실하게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거 알겠죠?